오늘 샤우팅할 말씀은 4절입니다. 4절. 시편 34편 4절 말씀을 힘차게 샤우팅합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시편 34편 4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함께 읽을 귀한 말씀을 가지고 건져주시는 하나님, 건져주시는 하나님. 다 같이 해볼까요? 시작. 건져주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시편 34편의 표제어를 보면 또 파란색으로 이렇게 써 있을 거예요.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 이렇게 돼 있죠. 예. 이 시편의 배경이에요. 이게 이 시편의 배경, 사무엘상 21장 10절에서 15절 말씀, 그 내용이 배경인데요. 이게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다가 이게 너무나 다급해서 좋게 말하면은 역발상이고요. 예, 조금 안 좋게 말하면 잔머리를 쓴 거예요. 이게 뭐냐면 사울 왕이 계속해서 추격해오고 막 쫓아오니까 너무 두려운 거야. 너무 무서운 거야. 그래가지고는 적대 나라인 블레셋으로 숨어 들어간 거야. 그러면 사울 왕이 적대 국가까지는 쳐들어오지 않겠지, 이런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거기에 이제 숨어 들어가게 된 거예요. 거기가 블레셋 가드 지방이었어. 그래서 딱 들어간 거예요. 여러분, 블레셋 가드 하면 생각나는 거인이 누구죠? 골리앗. 거기 골리앗이 그 출신이잖아요. 근데 골리앗을 누가 죽였죠? 다윗이 죽였잖아요. 들어갔는데 그 골리앗 고향인 거예요. 그러니까 골리앗의 원수가 들어온 거지. 다윗이 그 땅에 들어간 거예요. 자, 그런데 다윗이 여기로 피할 생각을 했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얼마나 마음이 힘들었으면, 그 사울이 그냥 죽이려고 그렇게 쫓아오니까 너무너무 힘드니까 이런 생각을 하고 거기에 이제 피해 들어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인생 살다가 너무 마음이 무너지고 힘들 때가 있어요, 있어요? 있잖아요. 있으면 그때 잔머리 굴리지 마세요.
네. 잔머리 굴리지 말고 그때는 바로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성전 중심으로 빨리 회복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럴 때일수록 빨리 하나님 찾아야 되고, 그럴 때일수록 빨리 말씀 들어야 되고, 그리고 그럴 때일수록 빨리 성전에 와서 공동체 안에 있어야 돼. 예, 그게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다윗이 너무 다급하니까 블레셋 가드 지역으로 숨어 들어간 거예요. 근데 여기서 딱 숨어 들어갔더니 어떻게 됐어요? 다윗을 아는 사람들이, 아니 골리앗 죽일 때 사람들이 다 봤잖아요. 저 골리앗을 죽인 사람이 누구야 그러면서 전부 다 보니까 이 가드에 들어가자마자 막 사람들이 저 다윗 아니야? 다윗 아니야? 막 그러면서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라 막 그 chant 있잖아요. 노래를 막 하면서 저 다윗이야 다윗이야 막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런데 그 말을 듣고 다윗이 들통난 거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가지고 미친 척을 한 거예요. 미친 척을 하면서 막 성벽 벽에다가 막 글씨를 막 쓰는 척 하는 거예요. 미친 척 하면서. 그리고 막 침을 질질 흘리면서 수염에 다 묻도록 그렇게 미친 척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그 블레셋 가드 왕 아기스가, 야 저렇게 미친놈이 무슨, 아침부터 죄송해요. <laughs> 그랬을 거예요 아마. 야 무슨 저게 무슨 다윗이냐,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렸는데 저런 게 무슨 다윗이냐 막 그러면서 그 위기를 모면하게 됐다는 거예요. 근데 모면하게 된 건데 그렇게 죽을 수 있는 상황인데 하나님이 살게 해주셨다. 그게 너무나 감사하다. 그래서 쓴 시가 시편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34편이에요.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제 어떻게 이거를 이제 건져 주셨는가 말씀을 통해서 보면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은, 저를 따라해 봅시다. 부르짖는 자를 건져 주신다. 시작. 부르짖는 자를 건져 주신다. 자, 여러분 지금 정말 절망적인 상황이에요. 다윗은 이제 쫓기고 쫓기고 쫓기다가 이제 그런 선택을 한 건데, 그런데 하나님이 그 순간에 신분을 속이고 미친 척하게 하는 지혜를 주셔서 위기를 넘길 수 있었다는 거죠. 근데 이 다윗이 그걸 하나님을 그렇게 나에게 해주셨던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내가 뭐 미친 척을 했다, 침을 흘려서 수염을 젖었다 그런 얘기는 안 하지만 우리가 그 배경을 알잖아요. 그 배경을 아니까 그 상황 속에서 건져주신 하나님을, 자, 1절 찬양합니다. 다 같이 시작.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자신에게 이게 곤고하고 힘든 상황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건져주셨다. 그러니 너희들도 그런 다급한 상황이 있을 때 하나님을 어떻게 하라?
찬양해라. 하나님을 자랑해라. 그 이름을 높여라. 그것이 2절 3절이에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3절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그러니까 하나님을 자랑하라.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자. 내가 위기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건져주셨다라고 하는 이야기죠. 이처럼 우리가 받은 은혜를 자랑하고 간증하면 여러분의 인생의 고난이 약재료가 돼서 할렐루야, 예, 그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아주 귀감이 되는 은혜로운 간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다윗이 이렇게 건짐을 받게 된 이유가 무엇이냐? 그게 이제 4절에서 6절인데요. 7절까지 볼 건데 제가 밑줄 치라는 번에 한번 밑줄 쳐보세요. 내가 여호와께 뭐 했대요? 간구. 거기다 밑줄 치세요. 간구했다. 아, 그 짧은 순간이었지만 하나님께 기도했다 그 얘기예요. 그랬더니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자, 5절 보세요. 그들이 주를 뭐하고? 앙망하고. 앙망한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을 바라본다 그런 얘기잖아요. 기도했다는 얘기죠. 자, 6절도 보세요. 이 곤고한 자가 뭐 했어요? 부르짖음에 부르짖었다는 얘기 뭐예요? 기도했다는 얘기죠. 그죠? 그리고 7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어떻게 했다? 건지셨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건짐을 받았다라는 거에 그 첫 번째 이유가 뭐냐? 내가 간구했고 앙망했고 부르짖었다. 기도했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는 기도의 자리로 나오셔야 돼요. 예, 세상의 방법 찾지 마시고 빨리 기도의 자리로 나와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만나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여러분 저를 보세요. 지금 서울도 가끔 나타나는 현상 중에 여러분 싱크홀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싱크홀? 갑자기 땅이 확 꺼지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영적으로도 싱크홀이 와요. 갑자기 내가 예상하지 않은 일에 땅이 훅 꺼지는 것 같은 그런 일들이 온단 말이에요. 근데 정신 차려야 돼요. 여러분 가정 안전하세요? 여러분 가정 안전하세요? 여러분 남편이 착하다고 안전한 거예요? 자녀들이 돈 잘 번다고 안전한 거예요? 네? 문제 없다고 안전한 거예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아니에요. 모든 것을 가졌어도 내 인생에 하나님이 없으면 함몰 증후군이라는 게 있어요. 갑자기 영적 싱크홀이 탁 생겨요. 확 꺼지는 거예요, 그냥. 다윗같이. 그런 순간이 온단 말이에요. 절 따라해 봅시다. 영적 싱크홀. 예, 갑자기 땅이 꺼진단 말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빠지지 않도록 비밀이 있으면 안 돼요. 부부 사이에 비밀이 있으면 안 되고 자녀 사이에 어두운 영역이 없도록 항상 말씀의 빛을 비추고 할렐루야, 예, 기도의 호흡이 있을 때 영안이 열어주세요. 그래서 싱크홀이 어딘지 하나님 피할 길을 이렇게 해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의 빛 멀리하지 마세요. 새벽에 나와서 이렇게 말씀 듣고 기도하는 게요, 이게 사는 길이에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다 생각하면 안 돼요. 이게 사는 길이에요. 영적 싱크홀을 피하는 길이란 말이에요. 오늘도 주의 종을 통해 말씀 주시면 아, 그렇구나. 다윗이 이런 위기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구나. 이거를 아셔야 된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이거를 날마다 기도와 말씀으로 이것을 선하심을 맛보며 살아야 피할 길을 주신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8절 같이 읽습니다. 다 같이 시작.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뭐 하는 자는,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게 영적 싱크홀에서 벗어나는 길이에요. 자, 적용 질문 드립니다. 지금 내가 빠져있는 영적 싱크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죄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혹시 그런 거에 가까이 하고 있다면 빨리 말씀의 자리로 돌아오셔야 되고 기도하셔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여러분을 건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자, 두 번째, 건져주시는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건져주세요. 어떻게 하는 자요? 경외하는 자. 자, 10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10절 다 같이 시작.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자, 여러분 갑자기 젊은 사자가 등장하는데 이 젊은 사자가 상징하는 건 뭐냐면 힘도 많고 돈도 많고 명예를 가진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런 사람도 뭐가 온다고요? 궁핍함이 오는 거예요. 궁핍함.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젊은 사자처럼 막 성공하기를 원하고 뭔가를 가진 것 같고 능력 있는 것처럼 살지만요, 갑자기 무너지고 갑자기 힘들어지는 거예요. 저희 아이들도 보니까 요즘에 막 그냥 과제가 많고 막 시험 준비하고 막 그러니까요. 아니 20대잖아요. 20대. 큰애 둘째 20대. 근데요, 힘들어요. 못하겠어요. 막 이래요. 그렇게 젊은데도 20대인데. 여러분 앞에서 제가 뭐 나이가 많다고 적다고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제가 힘들다고 얘기도 못하겠죠, 저는. 근데 여러분, 젊은 사자도 그렇게 뼈까지 으스러뜨리는 그 젊은 사자도 고난이 온단 말이에요. 인간이 그렇게 영적 싱크홀이 온단 말이에요. 예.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11절 같이 읽습니다. 다 같이 시작. 너희 자녀들아 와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너희에게 가르치리. 여호와를 경외하라. 자, 무슨 얘기일까요? 하나님을 예배해야 된다. 그런 얘기죠. 예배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는 것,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는 것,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화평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14절로 갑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여러분, 언제까지 선을 행해야 될까요?
예? 죽을 때까지? <laughs> 예, 역시 우리 교회 성도들은 예, 대단합니다. 근데 여러분, 내 마음에 화평이 올 때까지, 내 마음에 화평이 찾아올 때까지 선을 행하세요. 아, 목사님 제가 이것까지 했는데요, 저것까지 했는데요, 아, 힘들어요. 그럼 아직 화평이 안 온 거잖아요. 그럼 아니에요. 여러분, 내 마음에 화평이 찾아올 때까지 선을 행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서 나의 의지로 화평해야지, 뭐가 돼야지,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화평을 주실 때가 있어요. 기쁨을 주실 때가 있어요. 막 기대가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까지 주의 일을 감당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지치지 말고 주님이 주시는 그 화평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면요, 사랑하는 마음이 점점 점점 없어지고 자꾸 사심만 생겨요. 예? 이기적인 내 마음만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가 날마다 일어나도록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내 마음속에 참된 화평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을 사랑하면은 매일 어떻게 하고 싶어요? 오, 그치. 보고 싶잖아요. 그리고 가까이 하고 싶지 않아요? 그런 감정 다 사라졌나 이제? <laughs> 가장 가까이 하고 싶고 막 이야기도 듣고 싶고 막 그러고 싶지 않아요? 사랑하면 그렇잖아요. 궁금해지고 만나고 싶고. 그런데 여러분, 사랑이 없으면요, 보세요. 점점 멀어져요. 관심이 없어요. 만나고 싶지 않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우선순위가 바뀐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전서 13장에 뭐라고 돼 있어요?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지금 여러분 오늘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러 왔죠? 사랑하기 때문에 기도하러 온 거죠. 우선순위가 그렇게 있는 거잖아요. 사랑하지 않으면 관심이 없어요. 멀어지는 거예요. 우선순위에서 멀어져요. 하나님을 내 인생의 가장 앞순위에 둬야 되는데, 우선순위로 둬야 되는데, 우리가 점점점 하나님과 멀어져요. 왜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다른 걸 사랑하는 거죠. 지금 무엇을 사랑하는지 그걸 한번 점검해 보세요. 그래서 성도는 고난이 올 때 겸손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나의 죄와 허물을 보면서 자꾸 사랑하는 하나님 앞에 가야 돼요. 하나님 만나려고 노력해야 돼요. 거기서 내 건져주심을 경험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22절 같이 읽습니다. 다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그에게 뭐하는 자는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여기 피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께 가까이 간다 그런 얘기예요. 그렇죠? 하나님께 피하는 거니까.
그럴 때 여러분과 저를 건져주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적용 질문 드립니다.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는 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통회 자복할 일은 무엇입니까? 날마다 내 죄를 통해 보며 통회 자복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요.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하는 자를 하나님이 이제 건져주신다라는 거예요. 자, 의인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이기 때문에 고난이 닥쳤을 때 자기 죄를 보면서 하나님과 멀어질까 봐 통회하는 자예요. 자, 이게 뭐냐면 내가 죄를 져서 하나님과 멀어지잖아요. 여러분, 사람이 죄를 지면 점점점 멀어지잖아요. 근데 그거를 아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이 죄를 졌습니다 하고 통회 자복하는 사람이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통회하고 자복하는 자의 기도를 하나님이 듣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이거를 느낀 거예요. 누가? 다윗이. 아, 내가 이렇게 회개하는 기도를 하나님이 듣기를 원하시는구나. 그래서 15절하고 17절인데, 자, 15절을 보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자, 귀를 기울이신다. 밑줄을 쳐야겠죠. 아, 하나님은 내 기도를 지금 듣고 싶어 하시는구나. 자, 그 다음에 17절로 갑니다. 다 같이 시작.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뭐 하시고? 들으시고 그 뒤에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게 참 간단한 것 같지만 안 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뭐 하고 싶어 하세요 지금? 듣고 싶어 하세요. 근데 그 기도를 들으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신대. 근데 여러분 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기도 안 해요. 자기가 죄인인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기도를 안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너의 기도를 듣고 싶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우리는 기도하지 않아요. 이게 심각한 문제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깨어서 하나님, 제가 주님 앞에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제가 이런 죄를 지고 이런 악한 일들을 했는데 하나님 여기서부터 자유하게 하시고 제 마음에 화평을 주세요. 평화를 주세요. 그래서 여러분, 악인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져서 자기 힘을 의지하고 말씀을 따르는 자를 무시하다가 결국에는 어떻게 되냐? 하나님과 끊어지는 벌을 받게 돼요. 그게 16절이에요. 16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어떻게 해요? 예, 싱크홀 만나는 거예요. 영적 싱크홀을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것들이 오기 전에 먼저 깨어서 기도하고 부르짖고 주님 앞에 믿음의 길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 위해서 예배를 생명처럼 여기고 그리고 말씀과 성경 읽기 이걸 잘 하셔야 돼요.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해. 지금 나라가 지금 조금 힘들고 좀 갈등이 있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공산국가에서는 예배도 못해요. 여러분, 공산국가에서 태어났으면 예배도 못 드려. 무슬림에서 태어났으면 성경 읽지도 못해. 근데 우리는 얼마나 자유롭게 예배드리고 말씀 읽을 수가 있어요. 이게 복이잖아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복이에요. 그러니까 내 생각, 내 계획대로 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날마다 날 만나주시고 주님과 가까이 하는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건져주시는 그 하나님 만나고 동행하는 귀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건져주신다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영적인 싱크홀에 빠져 허우적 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찾지 않고 먼저 부르짖지 않는 저희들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언제나 말씀대로 순종하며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을 자랑하고 간증할 수 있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특별히 우리 자녀 자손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청년들을 축복합니다. 주님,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우선순위에서 멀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영적 싱크홀에 빠져서 하나님 허우적대는 인생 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늘 붙잡아 주시며 날마다 내 죄를 통해 자복하며 내 몫에 태인 십자가를 잘 지며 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